아, 첫 곡부터 완벽한데요. 네, 꿈 너머의 꿈 너바나 2 릴리즈 파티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라비입니다. 아, 처음부터 완전 불태웠어요, 그쵸? 방금 약간 마지막 곡인 줄 알았어. 네, 오늘 굉장히 재밌게 즐길 준비 됐습니까? 네, 아유, 다들 파이팅이 넘치네요. 뒤도 잘 보이죠? 맞아요. 여기는 뭐 오면 다 잘 보여. 시력만 좋으면 어디서든 잘 보입니다. 저도 잘 보이니까 같이 재밌게 놀아요, 오늘. 네! 아, 되게 좋으면서도 아쉽지만 오늘이 너바나 2 릴리즈 파티로서 이제 프로젝트의 마지막 날입니다. 그런 만큼 오늘 끝까지 아주 재밌게 놀면 돼요. 알겠죠? 네! 하지만 안전에 유의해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 많이 뭉쳐있으니까 뛰어들어 보니까 몰랐는데 나가는 길에 다리 부러져 있을 수도 있고 그걸 모르면 안 되겠죠? 네, 밀지 말고 같이 재밌게 놀면 좋을 것 같아요. 네! 오늘 너바나 릴리즈 파티인 만큼 되게 뭐랄까요, 너바나로 이루어져 있는 곡들일 거예요. Setlist가. 네. 뭐 어떤 곡을 집중적으로 연습해 갈까 많이 고민들 하셨을 텐데 아무래도 신곡들이 좀 우려들이 되시죠? 아니라고? 오케이, 이따가 랩. 네, 아무튼 저도 기대를 하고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공연 함께 해줄 DJ 걸 넥스트도어 저랑 이번에 패셔너블, 전에 패셔너블, 이번에 OI 유니콘 함께 작업했는데 오늘 공연도 이렇게 도와주러 왔어요. 그런 의미에서 다음 곡은 OI입니다.